안녕하세요. 안종찬 목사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날이 갈수록 어지럽고 혼란하게만 느껴집니다. 우리는 안정되고 평안한 세상에서 살기 원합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바닷가의 파도가 밀려왔다가 물러가면 또 다른 파도가 밀려오듯이 갖가지 문제들이 쉼없이 다가오는 것 같기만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평안은 없고 육신의 고단함과 미래에 대한 불안과 낭만과 좌절감이 엄습해 오기도 합니다. 이처럼 불안하고 혼란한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참된 평안함과 행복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사탄 마귀가 뿌려놓은 갖가지 장애물을 어떻게 해야 헤쳐나갈 수가 있을까요? 이러한 세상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갖춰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성경은 로마서 8장 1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환난과 풍파많은 이 세상에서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우리는 온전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부활하시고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요한복음 20장 22절에서 말씀하셨으며 사도 바울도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은 우리의 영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할 때 자유함을 얻게 되며 영의 활성화가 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의 영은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다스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육신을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의 영혼과 육신은 자유의지를 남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평안함을 선물로 주시는 성령님과 함께 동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고 나의 자아를 비울 때 성령께서 나의 영과 함께 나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다스리시고 나의 육체를 온전히 주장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하늘의 놀라운 신비가 풀어지고 나를 통해 성령님의 초자연적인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근본인 나의 영이 나를 다스리고 세상을 이길 힘을 얻는 그 비결은 오직 성령 충만함밖에 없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는 단순한 방법으로는 내 안에 있는 죄를 회개하고 씻어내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함을 받는 단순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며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의 영은 우리 영의 근본이시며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찾으며 갈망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영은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여러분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험난한 시대에 목마른 사슴보다 더 하나님을 갈망하며 그분을 찾고 계실 것입니다. 그 갈망함이 커질 때 여러분은 주와 함께 하게 되며 하나님의 영 성령과 한 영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은 주와 합한 한 영으로 살아야 참 평안을 얻고 우리의 마음과 몸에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이 기름 붓듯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나를 다스리고 나를 이기는 사람이 험난한 세상을 다스리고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이김과 다스림은 나로부터 스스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노력과 수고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스가랴서 4장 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의 영으로 동행하는 사람만이 세상을 이기고 자신을 이기고 사탄 마귀와 그의 계략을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께서 자든지 깨든지 항상 성령님과 동행하시길 축복합니다. 성령님과 자든지 깨든지 동행하는 사람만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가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하신 그 말씀을 이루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